안녕하세요. 살림하는 숙향입니다. 오늘은 석박이 김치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집집마다 석박이 김치 담는 방법이 다 있겠지만 저희 집에는 또 저희 집만의 양념이 있어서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하고 싶어서 올려드립니다. 자, 어저께 제가 순댓국밥집을 갔는데 석박이 김치를 먹고 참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나도 김치를 담아봐야지 하는 마음으로 어제 들어오면서 사가지고 들어왔어요. 자, 재료는요, 양파가 있습니다. 무는 지금 제가 4개 정도를 했는데, 양파를요, 이게 큰 양파가 아니라 작은 양파라서 제가 3개 정도를 이렇게 또박또박해서 썰어서 갈아 볼 겁니다. 양파하고요. 자, 사과가 들어가야지 맛이 있어요. 그래서 사과도 여기 옆에 항상 꼭지에 있는 부분하고 머리 부분은 잘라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농약을 치면 어디에 많이 농약이 묻냐면 여기에 많이 고여 있어요. 제가 왜 그걸 아냐면, 제가 저희 아버지가 과수농사를 하셨거든요. 그래서 농약을 쳐보면 다른 데는 씻겨 내려가요. 물론 비가 오면 씻겨 내려가긴 하지만 거기는 주로 많이 고여 있는 데거든요. 그래서 꼭 과일을 먹을 때, 이렇게 김치를 담을 때도 그 꼭지 부분은 꼭 잘라내 주시기 바랍니다. 아래 윗동으로. 사과 반 개 하고요. 배가 들어가야 또 시원하겠죠. 그리고 배에서 나오는 자연의 단맛으로 제가 맛을 또 낼 거니까요. 이렇게 배는 거의 3분의 1쪽 정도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마늘은 제가 주먹으로 두 주먹을 넣을 거예요. 넣고요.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새우젓이에요. 깍두기 종류는 새우젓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석박이도 어차피 무로 하는 거니까 이렇게 제가 두 숟가락을 넣습니다.
그냥 넣어도 되지만 어떻게 먹다 보면 새우젓이 이제 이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보이면 아이들이 별로 안 좋아해요. 다 컸는데도. 자, 풀 대신 저는 밥을 쓰는데 저희는 잡곡밥을 먹어서 흰밥이 없어요. 그래서 햇반에 있어서 햇반을 <laughs> 제가 이렇게 풀 대신 햇반을 제가 이렇게 넣을 거예요. 풀 대신 햇반을 제가 넣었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김치를 담으려니까 풀 쓰기는 귀찮고 밥은 없고 그럴 때는 저처럼 이렇게 햇반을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얘를 이제 갈아 보겠습니다. 자, 다 갈아진 양념을 제가 이렇게 믹서기에서 볼로 제가 덜어놨어요. 자, 여기에 뭐가 들어가냐면 아까 생강을 안 넣었죠. 생강을 원래 갈아야 되는데 저는 생강을 가루를 해서 써요. 그래서 가루를 쓰는 거라 한 티스푼으로 하나 정도예요. 생강이 많이 들어가면 생강 향이 너무 진해서 안 좋고요. 그 다음에 쓴맛이 난다고 하죠. 생강이 많이 들어가면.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걸 줬고요. 고춧가루는 제가 무 4개예요. 무 4개니까 저 이 공기로 하나 정도? 하나 정도 밥 공기로 하나 정도 넣는다고 보시면 돼요. 이거 양념이 좀 불어야 돼요. 불으면 얘가 더 색깔이 더 진하거든요. 제가 고춧가루 조금 더 넣을게요. 여러분들은 고춧가루를 어떻게 쓰세요? 김치를 담을 때는 고춧가루가 조금 매콤해야 돼요. 왜냐면 김치는 매운 고춧가루가 좀 들어가야지만 그 칼칼한 맛이 있는데 고춧가루가 맵지 않으면 김치가 매콤한 맛이 없어서 좀 맛이 좀 덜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좀 고춧가루가 조금 매콤해요. 만약에 가을에 고춧가루를 샀는데 좀 덜 맵다 싶으면 청양고추를 좀 사서 같이 섞어 놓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고춧가루 조금 매콤해요. 자, 양념을 이렇게 1차적으로 이렇게 좀 해놓을게요. 해놨다가 제가 무를 썰고 절일 동안에 얘가 양념이 이제 고춧가루가 발갛게 물이 들 거예요. 무를 썰어 보겠습니다. 석박이니까 저기보다 좀 더 크게 할게요. 깍두기보다 좀 더 크게 할게요. 근데 가정집이니까 저기 식당처럼 그렇게 크게는 안 하려고 그래요. 저희 집은 워낙 이제 무로 만드는 김치들을 좋아해요. 총각무, 이렇게 석박이, 깍두기, 그 다음에 강화에서 나오는 순무 있죠. 순무김치도 저희는 잘 먹어요. 순무김치는 여기는 저희가 세종시고 그래서 순무가 사기 힘든데 저희 언니가 인천에 살거든요. 인천에는 강화에서 무가 나오니까 늘 이제 1년에 한 번씩 김치를 담아서 보내줘요. 힘들어서 하지 말라고 그래도 그렇게 자꾸 해서 보내네요. 이렇게 무를, 자, 무를, 이거는 지금 제주무예요. 그러니까 겨울무인 거죠. 겨울무는 맛이 달아요. 저는 이렇게 무를 요리를 하다가 이렇게 새파란 부분을, 머리를, 새파란 부분 제가 잘라서 이렇게 먹어요. 먹으면서 이게 제주무라서 가을무라서 맛있거든요. 여름무는 이렇게 먹으려면 매워서 못 먹어요. 이게 가을무니까 이렇게 먹는 게 가능하죠. 제가 무를 이제 다 썰어서 여기다가 이렇게 담았거든요. 요거를 이제 절여야 되잖아요. 절일 때는 저는 소금에 그냥 절이면 짠맛이 먼저 들어가기 때문에 사실 맛이 좀 덜해요. 그래서 여기 사이다가 한 컵 반 정도예요. 사이다 한 컵 반에다가 제가 천일염으로 소금을 간을 절일 거예요. 소금 저기 한 주먹, 두 주먹이에요. 요걸 녹여서 이거로 제가 절일 거예요. 그러면 소금만 가지고 절이면 짠맛만 먼저 들어가는데 이 사이다가 들어가면 짠맛도 있고 단맛도 같이 곁들여져서 괜찮아요. 이렇게 하면 물기도 좀 있어서 절이기가 훨씬 좋아요. 이거를 한 30분만 제가 절일게. 너무 많이 절이면 무의 맛있는 맛이 다 빠져가지고 맛이 별로 안 좋아요. 한 15분 있다 제가 한번 더 한번 뒤집을 거고요. 그렇게 절인 다음에 양념을 넣어서 버무리려고 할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15분 있다 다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제가 15분이 지난 다음에 이렇게 제가 한번 젖어줘요. 근데 물이 되게 많죠. 이래야지 이제 얘가 골고루 절여져요. 아직까지 이렇게 아직 덜 절여졌기 때문에 제가 다 절여지면 그때 다시 제가 또 버무려 보겠습니다. 자, 무가 다 절여진 것 같아서 제가 건져 놓겠습니다. 그냥 소금물에만 절이면 얘가 무가 짭짤한 맛이 날 텐데 얘는 사이다를 좀 넣어서 제가 절였잖아요. 그래서 무가 더 맛있어요. 원래 가을 무가 맛있고 지금 2월달이지만 제주에서 나오는 무는 겨울 무나 마찬가지거든요. 다 건진 무예요. 저는 무를 너무 많이 이렇게 절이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석박지가 좀 시원한 맛으로 먹고, 저희는 석박지에서 물이 좀 나오면 그 국물을, 그 김치 국물을 또 이제 떠먹거든요. 자, 무가 다 절여졌어요. 아까 제가 양념해 놨던 거 있죠? 양념해 놨던 것을 여기다 넣어서 버무려 보겠습니다.
걸쭉한 게 아까 사과랑 배랑 제가 저 찹쌀을 이렇게 밥을 갈아 넣어서 이게 지금 걸쭉한 거예요. 이렇게 버무린 다음에 얘를 바로 김치통에 넣으면 맛이 없어요. 그래서 한 3일 정도, 이틀에서 3일 정도 있다가 넣을 거거든요. 제가 간을 보고요. 싱거우면 소금을 조금 더 넣을게요. 간이 딱 맞아요. 만약에 김치가 싱거우면 맛이 없어요. 그렇다고 너무 짜도 안 좋지만 간이 지금 먹기에 딱 좋아서 제가 지금 통에 담아 볼게요. 저희 집 식구들은 이렇게 놓으면 굉장히 좋아하는데 이게 처음에는 맛이 그렇게 안 들어서 조금 조금 먹다 나중에는 이제 맛있어서 막 먹잖아요. 그러면 엄마 너무 맛있어. 그리고 우리 남편도 너무 맛있다. 그럴 때 되면 거의 다 먹어가지고 바닥에 이제 깔려 있을 때예요. 이상하게 김치가 맛있다 그러면 이제 김치가 거의 다 끝날 때예요. 너무 많이 담아 놓으면 또 이제 안 좋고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정도로 만들어 놓고 먹고 있거든요. 양념이 조금 남았어요. 요 남은 양념은 제가 이제 무생채 할 때라든가 또 쓸 거거든요. 오늘 이렇게 해서 석박이 김치를 담았어요. 그리고 뚜껑을 덮어서 시원한 곳에 지금 2월, 오늘이 2월 25일인데 요거를 한 이틀이나 3일 있다가 맛이 좀 들면 그때 김치냉장고 넣을 거예요. 석박이 김치 담은 지가 지금 이틀 됐어요. 냉장고에 넣지 않고 실온에 뒀거든요. 시원한 실온에 이틀 뒀는데 아까 맛을 봤더니 맛이 다 익었어요. 이렇게 해서 이게 제가 담았는데 통이 커서 좀 작은 통에 제가 옮겨서 먹을 건데 아까 저녁에 식구들이랑 같이 육개장을 먹었어요. 엄마 김치 진짜 맛있다고. 그래서 제가 어깨를 좀 으쓱하고 올렸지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김치를 담아 먹고요.
저희는 이 김치에 이게 석박이 김치를 좋아하는데요. 저는 김치 담을 때 통깨를 안 넣어요. 왜냐하면 이게 특히 이렇게 물이 많은 김치들은 우리가 먹을 때 보면 깨가 다 씻겨 내려가잖아요. 어? 겉절이라든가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이 김치 담을 때는 저는 그 아까운 깨를 넣기가 그래요. 그래서 저는 사실 김치 할 때는 저는 깨를 안 넣습니다. 작은 통에 옮겼더니 딱 맞는데 저희 아마 이거 일주일 안에 다 먹을 것 같아요. 워낙 김치를 좋아해서. 제가 김장을 했는데 사실은 제가 몸이 아픈 상태에서 김장을 담아서 그런지 작년 겨울에 담은 김치가 별 맛이 없어요. 그래서 그건 좀 뒀다가 삭혀지면 이렇게 익으면 그건 또 따로 먹기로 하고, 이번에는 이렇게 석박지 김치를 담았어요. 자, 내일은 제가 다시 오이 물김치를 담아 보려고 합니다. 여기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